하세비 유튜버님, 저 지난 일주일 동안 잘 계셨어요?
마음이 편치 않은 일주일을 보냈습니다. 네.
예. 지금 오늘 새벽에 윤석열 전 대통령 재구속이 되었는데 심정이 좀 어떻다고 보세요?
네.
많은 국민들이.
다들 불길한 예감이 든다. 좀 그렇게 느꼈지만 새벽에 기습적으로 다들 참담한 심정이셨을 것 같습니다.
맞죠? 어제 그 경찰 병력 뭐 2,000명, 뭐 버스, 뭐 경력 이러면서 이거 좀 수상한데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2,000명 너무 말도 안 되는 숫자죠. 계엄군만 해도 300명이 안 되는 인원이 갔었는데 2,000명이 넘는 그렇게 바글바글하게.
그렇군요.
제가 며칠 전에 헌법재판소 근처를 갈 일이 있어서 봤는데 예전에 차벽으로 이렇게 항상 막아놓던 곳이 차벽이 완전 사라지니까 아, 여기가 실제로는 이런 곳이었구나 좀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렇군요.
진짜 좀
지금 그 윤석열 대통령 재구속한 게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 이게 찬성하세요?
아니요, 전혀 찬성할 수가 없고요. 그냥 말을 갖다 붙이기 나름이고 정치 보복적인 구속을 하기 위해서 갖다 붙인 거 아닐까. 어제 이제 대통령 법률 대리인단이 냈던 성명문을 보면서 정말 한 문장 한 문장 동감하면서 읽었거든요. 이게 맞지, 이게 맞지. 그런데 왜 재구속하는 거냐. 좀 증거 인멸의 우려, 전직 대통령이 지금 이미 같은 걸로 구속이 된 상황에서 밖에 나와 있었기 때문에 이들의 말대로 증거 인멸을 만약에 하려고 했으면은 진짜 하고 남았는데 이제 와서 증거 인멸의 이유를 들면서 다시 재구속한다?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말이 안 되죠.
예.
앞뒤가 안 맞죠. 근데 이 그 재판부, 지금 재판부가 대진연이라고 하시죠. 대진연.
네, 아,
운동권, 현대판 운동권. 그 조직의 그 세력들이 대법원 청사에 난입을 해가지고 그 준비한 뭐 피켓 이런 거 막 흔들면서 그죠?
그쵸.
시위를 했는데 이거 건조 건물 침입자 아닙니까?
그쵸.
건조물. 이 운동권은 풀어줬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네.
이거 공정합니까?
아, 전혀 공정하지 않죠. 그리고 제가 이번에 찾아보다가 대진연은 구속되지 않은 사례가 더 많더라고요. 지금 남세진 그 부장판사뿐만이 아니라 작년 1월에 신한미 서부지법에서 뭐 대통령실 진입을 시도했었던 대진연 전부 다 구속 불필요하다고 풀어줬고, 또 이하영 서부지법에서 2024년에 이것도 대통령실을 진입하려고 시도했었는데 영장이 모두 기각됐어요.
어떤 사례가 있어요 또? 예.
지금 대진연은 구속 필요성이 뭐 없다, 정당성이 부족하다 해가지고 풀어준 사례가 이번에 드러난 그 남세진 부장판사 말고도 더 있었더라고요.
예. 근데 풀어준 이유가 뭐예요?
그냥 증거인멸의 뭐 우려가 보이지 않는다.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아니 증거인멸의 우려가 상당히 있죠. 대진연이 도대체 누구랑 어떻게 연락을 하면서 대통령실에 들어가려고 시도를 했지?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걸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고 그냥 풀어주는 거 전혀 공정하지 않죠.
도주의 우려도 있을 것 같은데.
당연하죠. 네.
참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랬던 재판부가 어떻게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 이러면서 재구속을 시키는, 지금 전직 우파 대통령 3명이 박근혜, 이명박, 윤석열 전 대통령 3명이 구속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이거?
전혀 그렇지 않죠.
응?
이명박 대통령은 특히 또 구속됐을 때 당시 나이가 만 77세셨어요.
아,
고령의 나이에 이거 정말 정치 보복적인 수사죠. 네.
정치 보복이다.
문재인 정부가 정치 보복하기 위해서 정말 박근혜 대통령도 그 태블릿 PC가 다 조작이었잖아요. 근데 그냥 정치적인 대결 구도를 만들기 위해서 자기네들이 이익을 보기 위해서 그냥 보복 수사를 했다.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는 뭐 뇌물 받았다고 뇌물 받은 게 하나도 없는데.
그쵸.
응? 빵원입니다. 빵원. 자, 어제 그 서초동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을 반대하는, 재구속을 반대하는 많은 애국 국민들이 나와서 시위도 참여하시고 했는데, 그러면 참여하신 분들 이야기나 분위기 좀 들어보셨어요?
제가 자유대학 학생들이 이제 간 걸 알았는데 밤을 거의 샜다고 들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연락을 해보지는 못했어요.
예, 예. 예.
근데 제가 라방 이제 중간중간 보면은 다들 이제 처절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다가 새벽 그렇게 2시에 갑자기 소식이 들려서 다들 참담한 심정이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SNS 같은 분위기는 어때요? SNS에서.
너무 안 좋죠. 그리고 제가 또 좌파 알고리즘에도 손을 넣었다가 너무 <laughs> 열이 받는 그런 경험을 했는데 다들 이거 정말 참담하다.
예, 예. 예, 예.
우리가 SNS에서 2030들은 목소리를 정말 많이 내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도대체 제도권에서 이거 왜 같이 싸우지 않는 건가. 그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제도권이라 하면 국민의힘 의원들.
네. 그렇죠. 네.
국민의힘 의원들은 카톡이나 페북 이런 거 안 합니까?
그러게요. 드러나게 좀 활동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뭐 쇼츠도 좀 만든다든지.
윤상현 의원이 인스타랑 스레드에서 이번에 압수수색 당했다 등등 이렇게 소식 올리고, 나경원 의원도 열심히 SNS에서 소식 전하고 좀 싸우시는 편인데 나머지 의원들은 좀 도드라지는 활동을 보지 못했습니다.
참 한심합니다. 지금 그러면 SNS, 같은 SNS인데 좌파들이나 종북 주사파들은 어떤 반응이 나와요?
예전에 이재명이 풀려나는 거를 게시글 내용에 넣어놓고 구속 아니래 이런 게시글을 써놔요.
네.
그럼 제가 구속 아니래가 뭐지 하고 클릭해보면은 내용이 예전에 이재명 이야기 이런 식으로 낚시성 게시글을 올려가지고, 근데 그런 게시글을 올린다는 것 자체가 지금 법원이 정치적으로 중립적인 상황에서 제대로 판단하는 것인가, 오히려 더 비교가 되는 거거든요.
예. 아. 어허.
과거에 그런 식의 사례를 가져와서 자기네들이 그것을 낚시성 게시글을 올린다는 것 자체가.
아하. 참, 그렇군요. 지금 어때요? 지금 우리 평범한 일반 국민의 입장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 구속에 뭐 반대하거나 뭐 예를 들자면 뭐 단식을 하거나 뭐 삭발을 하거나 이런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없잖아요.
전혀 없죠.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똘똘 뭉쳐야 되고, 제가 뭐 이거는 교사 시절의 이야기지만 애들 6학년 때 이제 졸업할 때 좀 중학교 가서 괜히 학교 폭력이 걱정될까봐 얘들아 누가 부당하게 너희를 뭐 이렇게 건들거나 하면은 그거 한두 번 슬쩍 넘어가면 너희 나중에 맞고 다닐 수도 있다 이런 얘기했어요.
예. 아, 예, 예.
근데 이게 툭툭 할 때 그거 다 맞아주고 있는 거랑 똑같거든요.
예.
나중에 더 큰 거 맞게 될지도 모릅니다.
예.
지금 같이 싸워야 될 때 싸우고 있지 않으니까 MBC에선 뉴스에서 예전에 관저에 나갔던 45명의 국힘의원 뭐 떨고 있냐 뭐 이런 뉴스도 냈더라고요.
예, 예.
근데 그때 45명이 나올 게 아니라 진짜 다 같이 와가지고 같이 싸워줬으면은 좀 지금 상황이 달라졌을 수도 있지 않을까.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그렇죠.
이승만 대통령 말씀입니다, 이건.
맞습니다.
자, 이 광장에서 이 광장 국민들이 보는 지금 이제 차기 전당대회가 벌어지잖아요.
예.
광장에서 보는 그 애국 국민들이 보는 우리 김문수 전 대선 후보 어떤 반응이 있어요?
제가 제 유튜브에 갑자기 이제 김문수 전 장관님에 대해서 조금 악플이 <laughs> 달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구나.
어.
근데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뭐 그러니까 부정선거에 대해서 뭐 크게 싸우지 않는다는 이유로 이렇게 좀 폄훼하는 발언을 하는 거는 어쨌든 우파 진영에 도움이 안 되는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해서 좀 지켜봐 주시고 좀 응원해 주셨으면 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좀 광장에서는 좀 좋다, 좋지 않다 약간 이렇게 조금 분열의 조짐이 조금 보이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아, 분열의 조짐. 그러니까 김문수 전 대선 후보를 지지했던 분들이 이런 이런 사유로 아, 좀 지지하기 어렵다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네. 네네네.
아, 그러면 한동훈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합니까?
그러니까 한동훈에 대해서 더 오히려 한동훈을 끄집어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제가 지금 오면서 한동훈 도대체 뭐 하고 있나 뉴스 검색해 보니까 뭐 이재명이 뭐 전시작전권이랑 뭐 관세랑 이렇게 트레이드 하듯이 협상한다는 거에 대해서 비판했더라고요.
예. 예. 음.
그거는 이제 맞는 행보이긴 한데 보니까 본인 SNS에 유튜브에 어제 고민 상담소 라방을 하셨더라고요.
음. 음. 아, 고민 상담.
네, 그거는 제가 예전에 인스타 그 인플루언서 시절에 사람들한테 고민 상담해주는 옛날에 제가 하던 거거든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그것은 정치인의 행보라고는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다른 영상은 뭐가 있지 했는데 4일 전에 또 고민 상담소 라방이 또 있었어요.
어.
그리고 또 다른 영상으로는 뭐 AI 시대 아니면은 뭐 북한 핵 뭐 이런 영상을 이틀 전 뭐 5일 전 뭐 이렇게 올리셨더라고요. 지금 당장 급한 이슈는 아니잖아요.
예. 예.
지금 뭐 하시는 <laughs> 건가?
좀 보면서 저는 왜 이렇게 유튜버적인 행보, 인플루언서적인 행보를 보이시나? 전혀 우리 진영에 도움이 되지 않는데, 그리고 오히려 지지하는 사람들이 이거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해도 모자랄 판에 거기 댓글에서 고민 상담소 뭐 너무 좋았습니다 막 이런 이야기를 쓰고 있으니까 고민 상담은 뭐 저 같은 사람이나 할 수 있는 <laughs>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한동훈 씨는 뭐 고민 상담 하지 말고 그냥 서초동 가서 변호사나 하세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두 명의 여성 이진숙이 있습니다.
아, 네.
한 명은 지금 제자들의 그 피땀 흘린 논문을 갖다가 그 지식 절도를 해가지고 갖다 뺏긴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있고, 또 한 명은 방송 독립을 위해서 내년 8월까지 임기 지켜내겠다고 하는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있는데, 같은 여성으로서 어떻게 보십니까?
네. 아니, 그 제자들의 논문을 갖다 베껴 쓴다는 거는 너무 어떻게 그럴 수 있죠? 그 교육계에 발들일 수 없는 사람이거든요.
음,
그냥 교사 입장에서 그 제자들은 굉장히 소중하고 정말 제자들이 성공했으면 좋겠고 청출어람의 마음으로 정말 교육을 하던 입장에서는 그 말도 안 됩니다. 예, 제자들 시켜가지고 그렇게 논문 다 표절해놓고 또 그리고 지금 자녀 뭐 유학 관련해서 의혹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교육부 장관을 한다는 건지.
음, 음,
그리고 저는 좀 그 좌파 정권이 들어설 때마다 뭔가 이제 청문회가 있고 의혹이 있고 했을 때 누군가가 낙마했다는 뉴스를 거의 보지 못했어요.
음,
의혹이 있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청문회를 그냥 어쨌든 슬쩍 통과하는 것이 대부분이었지, 의혹이 이렇게 드러나도 그냥 뻔뻔하게 자리를 차지하는 거.
음.
그래서 지금 이분도 교육부의 수장이 된다면 이거 정말 어떤 자격이 되지 않는데 어떻게 교사들에게 이렇게 해라, 뭐 교육적 공무원에게 이렇게 해라, 전혀 그런 위치가 되지 않고요. 일단 그리고 이진숙 방통위원장님은 SNS에서 너무 호응이 좋았어요. 국힘 의원들 진짜 보고 배워라.
어,
싸우는 거 반만이라도 해라.
보고 배워라. 어,
정말 그랬는데 지금 국무회의에 들어오지 말아라, 뭐 이렇게 조치를 받는 게 그분이 일단 엄청 잘 싸우셨다는 반증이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너무 존경스럽고 응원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음, 음. 사실 전교조 세력은 왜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뭐 한마디라도 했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뭐 별로 이야기를 하지 않은 것 같은데 할 말이 딱히 없지 않을까요? 제가 교육 쪽에서 뭐 입장을 내신 쪽은
음,
좀 특이하게도 진보 단체 쪽에서 어떤 입장문을 냈는데 반대하는 입장문을 냈더라고요.
예, 예. 개딸들 안 해요?
개딸들이 아니었고 잠시만요.
그러니까 이진숙 교육 장관 후보자 이야기입니다.
네, 이게 진짜 맞아요. 괜히 동명이인이라서. 네, 지금 굿모닝 충청에 어떤 기사가 있었냐면은 진보 성향 교수들이 지금 이게 교육개혁이 맞냐 하면서 철회를 요구하면서 공동행동을 요구하는 그런 성명서를 냈었어요. 그래서 이게 공동체 감수성이 부재하고 교육이 아닌 정치로 읽히니까 우리는 이거 반대한다.
아하.
근데 이게 진보 쪽인 교수들이라는 게 의미가 있죠.
아, 그렇군요. 자, 우리 지금 뭐 주한미군 철수한다, 뭐 이런 좀 안보 문제, 안보 위기가 지금 가시화되고 있는데, 지금 가령 그 중동 지역의 이스라엘 같은 경우 보면은, 여성들도 2년씩 군 복무를 합니다. 남자는 3년이고.
맞습니다. 네.
한국도 앞으로 이거 가능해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저는 가능해졌으면 좋겠고, 제가 대학교 다닐 때는 여성이 이제 ROTC에 들어갈 수 없었는데 제가 졸업한 이후에 여성도 ROTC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지원하는 뭐 학교나 여대에서도 ROTC 운영이 이제 되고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안보 위기, 지금 우리는 휴전 중인 나라라는 이 공감대를 알리기 위해서 저는 여성들이 기초적인 군사훈련이라도 받았으면 좋겠어요. 군복무까지 밀기 힘들다면은 뭐 4주간 군사 기초 훈련을 받는다 해서 좀 이론적인 내용이라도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국가 안보가 왜 중요하고 뭐 이런 걸 좀 배웠으면 좋겠고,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좀 독특한 게 뭐 아랍계 시민권자들은 군복무에서 배제시키더라고요.
음. 음. 예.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이스라엘 대해서 공부를 하다가 그럼 우리나라도 이거 약간 중국계 시민권자들은 오히려 군복무에서 남성이라도 좀 배제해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예.
약간 우려스러운 생각도 들기는 했어요. 이스라엘의 사례를 보면서.
만약에 주한미군 철수 이거 가시화되면은 가령 국민투표로 여성들의 군복무 의무화한다는 뭐 어떤 그 군복무 여성 군복무 의무화 이 찬반 투표 붙이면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여론상 그냥 이거 약간 남녀 성 대결처럼 갈 가능성이 조금 그려지긴 해요. 왜냐면 여론을 그렇게 선동하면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예전에 문재인 정부 시절에 남녀 갈라치기 할 때 보면은 뭐 군복무 이야기 꺼내면서 뭐 임신 출산 얘기하면서 막 갈라지는 그런 막 인터넷 싸우는 댓글 뭐 게시글 굉장히 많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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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좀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막 몰아가면서 좀 이거 남녀 대결 구도로 바꾸면서 안보는 뒷전인 상황으로 여론을 조성할 것이 약간 그려지기는 해요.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이제 백선엽 장군의 일대기를 그린 승리의 시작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그 영화를 보면서도 아, 6.25 전쟁 때 이렇게 희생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자유가 그냥 얻어진 게 아닌데, 제가 사실 계몽령 이후에 이 6.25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된 게 크거든요.
아, 예. 음,
그리고 저는 이게 정말 강력한 빨간 약이라고 생각해요.
예.
예, 안보가 위기라는 걸 알게 되면은 정말 경제, 뭐 부동산 못지않은 커다란 빨간 약이라서 여성이 오히려 군사 기초 훈련이라든지 군복무를 받으면은 빨간 약 먹는 사람 훨씬 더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능하다면 이것이 현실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 참 하세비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앞으로 대한민국의 안보 상황, 안보는 사실은 이게 죽고 사는 문제거든요.
맞습니다.
경제는 먹고 사는 문제지만 이렇게 되면 여성의 군복무, 이것도 사실은 고양이 목에 방울 거는 거라고요. 이걸 이야기하는 국회의원들이 별로 없어요.
음,
응? 당장 뭐 정말 국가 비상사태가 터져야 그때 되면 늦죠, 이미.
맞아요.
지금 댓글에 보니까 우리 하세배님이 말씀하신 한 4주나 6주 정도 여성들이 군사 기초훈련을 받으면 어떠냐. 이게 참 좋은 아이디어다. 이렇게 이야기 지산이라는 분이 하셨고, 자유민주라는 분은 여군 징병제로 적어도 6개월 복무 정도 하는 걸 찬성한다. 뭐 이런 댓글들이 있습니다. 아마 이게 조만간에 가시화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우리 하대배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아, 제가 지금 계몽령 이후에 알아가는 게 많아지면서 정말 <laughs> 나라가 걱정되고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다들 마찬가지이실 텐데 어제는 또 특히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되는 바람에 더 막 마음 졸이신 분들 많았을 것 같아요. 지치지 말고 저는 이게 정말 길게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제 제가 이춘근 박사님의 특강을 이승만 학당에서 들었는데 이제 국제정세까지 알면서 좀 우파가 공부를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박사님, 그러니까 교수님께서도 우파의 문제점은 공부를 안 한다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생각해보니까 대학교 때 역사 동아리나 이렇게 뭐 공부하는 동아리가 다 좌성향이었어요. 그래서 우파 쪽도 지금 늦지 않았다. 우리 빨리 공부해서 좀 똑똑하게 싸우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우잘싸 회원 가입 요청드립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지키길 원하십니까? 우리 사회가 변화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잘싸 회원에 가입해 주십시오. 우파는 잘 싸워, 우리도 잘 싸워. 우잘싸 회원에 가입하시면 여러분 말씀하시고 몸으로 때우시고 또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은 돈으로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말과 몸과 돈이 삼위일체가 될 때 우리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고 우리 사회, 대한민국 정치를 혁신할 수 있습니다. 자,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잘싸 화이팅!